여러분, 성경 속 솔로몬이 인류 역사상 최고의 부를 가졌던 왕이라고 나와 있는 스토리를 들으시면 많은 분들이 정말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처럼 내 앞에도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왕이 없을 것이라고 솔로몬에게 직접 약속을 해주셨을까? 그리고 솔로몬은 정말 하나님의 약속대로 인류 역사상 최고의 부를 누렸을까? 라는 질문들은 오늘날에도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렇다면 성경에 기록된 말씀 중에서 한 구절이라도 이해가 안 돼서 믿지 못한다면 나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것인가? 라는 의문점도 많이 야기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도 기록된 솔로몬 스토리의 배경 장소인 욥바에서 과거 솔로몬 왕이 최고의 부를 누렸었던 것을 입증해주는 여러 유물들과 비문들이 고고학적으로 발견이 되어서 이로 인해 성경에 나온 솔로몬 왕에 대한 모든 내용이 실제 역사와 동일했다는 것이 사실이었음이 입증이 되었습니다. 우선 성경을 보면 솔로몬은 지혜를 구한 그의 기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무한한 신뢰를 받으며 성경 내에서 가장 큰 부와 명예를 누린 인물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에게는 지혜와 더불어 항상 따라오는 수식어가 하나 있었는데요. 맞습니다. 바로 금인데요. 황금을 입힌 보좌로 향하는 계단에 서 있는 금으로 만들어진 사자와 독수리들, 일곱 가지의 금촛대가 걸린 천장과 금으로 빚어진 술잔들, 언약궤를 모시기 위한 황금의 성전까지 솔로몬은 자신의 발길이 닿는 모든 곳을 황금으로 꾸몄습니다. 심지어 병사들의 방패까지 황금으로 제작하였는데요. 그 기록은 성경에 보면 자세히 나타나 있는데요. 솔로몬 왕은 금을 두드려 펴서 입힌 큰 방패를 이백 개나 만들었었고, 그는 또 금을 두드려서 작은 방패 삼백 개도 만들었었다라고 열왕기상 십 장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게다가 그때 당시 솔로몬은 주변 여러 국가들로부터 금을 조공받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매해 솔로몬 왕에게 전달되는 금의 양은 육백육십육 달란트였다고 하는데요. 이것을 현대식 무게로 환산해보면 무려 이십이 점 육 톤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원화로 따지면 약 일조 팔천억 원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 전문가들은 매해 이렇게 솔로몬이 금을 조공으로 받았었다라고 하면은 그가 평생 모은 금의 양은 약 오백 톤 정도로 원화로 따지면 오십조가 넘는 금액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경 속 내용을 입증해주는 고고학적 발견이 천구백사십육 년 이스라엘의 텔 카실레, 즉 오늘날의 텔 아비브에서 놀라운 유물이 발굴됩니다. 그것은 비문에 새겨져 있는 작은 도자기 파편이었는데요. 기원전 팔 세기 때의 도자기에는 정확히 호론에 내기 위한 오빌의 금 삼십 세겔이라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고고학자 벤저민 마자르는 도자기에 적힌 호론이 벳호론이라고 알려진 고대 도시를 지칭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서 벳호론은 구약성경에서 자주 언급되는 쌍둥이 도시로 솔로몬이 직접 건설을 명한 도시였습니다. 솔로몬은 윗 벳호론과 아래 벳호론을 건설했는데 그곳은 성벽과 문과 빗장이 있는 견고한 성읍이었다라고 나오면서 바로 그곳에서 오빌의 금을 수입한 흔적이 발견된 것입니다. 즉 열왕기상에 기록된 오빌이 솔로몬에게 오늘날의 원화로 환산하면 약 일조가 넘는 금을 매해 조공으로 바쳤다는 성경의 내용은 역사적 사실이었다라고 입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이유로 솔로몬에게 인류 역사상 최고의 부를 누리게 허락해 주셨을까요? 우선 열왕기상에 보면 팔 장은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나서 언약궤를 다윗성에서 성전으로 옮기고 낙성식을 거행하는 사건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일 절로 십일 절에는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는 장면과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에는 언약궤를 옮긴 후 백성들을 향하여 솔로몬이 연설을 하는 장면, 이십이 절에서 오십삼 절에는 솔로몬이 여호와의 단 앞에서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는 장면, 오십사 절에서 육십일 절에는 백성들을 축복하는 장면, 그리고 육십이 절에서 육십육 절에는 성전 낙성식 장면 등 여러 내용들이 나오는데, 특히 이 구절들에서 중요한 부분은 솔로몬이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고 백성들을 향하여 연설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언약궤가 다윗성에서 솔로몬 성전으로 옮겨진 때가 언제였는지 이 절을 보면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언약궤를 옮긴 때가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일곱째 달 절기는 유대인의 삼 대 절기 중 하나인 초막절을 가리킵니다. 초막절은 장막절 혹은 수장절이라고도 하는데, 현대인의 달력으로 보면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이일까지입니다. 그렇다면 초막절은 어떤 절기입니까? 맞습니다. 초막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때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살았던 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언약궤를 옮긴 때를 일곱 번째 달 절기, 곧 초막절로 정한 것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하고 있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솔로몬의 결정에 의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기억하면서 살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언약궤를 옮길 때 모세의 율법을 따르고 있음도 보여줍니다. 사 절을 보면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것을 메고 올라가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메어 옮겼다는 것은 출애굽기 삼십칠 장과 민수기 칠 장에 나와 있는 모세의 율법에 따라 레위인들 중에서 고핫 자손들이 메어 옮겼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율법에 능통한 솔로몬의 지시 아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여기서 중요한 것이 그들이 메고 옮겼던 언약궤 안에 무엇이 들어있었는지를 구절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구절을 보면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구절을 보면 언약궤 안에 두 돌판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본래 언약궤 안에는 두 돌판뿐만 아니라 만나를 담은 항아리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도 함께 들어있었습니다. 이 사실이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삼 절과 민수기 십칠 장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언약궤를 성전 안 지성소에 안치할 때는 두 돌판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두 돌판은 즉 말씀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사실 두 돌판과 만나 담은 항아리, 아론의 쌍난 지팡이, 이 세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한 사건에 대한 흔적들입니다. 불순종의 상징을 언약궤 안에 담고 뚜껑으로 덮었습니다. 이 언약궤 뚜껑이 바로 속죄소입니다. 속죄소란 은혜가 베풀어지는 곳이라고 불리웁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에 대한 죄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심으로 덮어주셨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궤가 상징하는 진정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즉 언약궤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중요하다는 것인데, 그런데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언약궤를 지성소 안에 안치할 때는 두 돌판만 있었다고 합니다. 만나 담은 항아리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사라지고 두 돌판만 있다는 것은 말씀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팔 절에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라고 나와 있듯이 구약에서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에 와서 베드로 사도에 의해서 다시 증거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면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라 라고 나와 있는 것처럼 언약궤 안에 모든 내용들이 사라져도, 심지어 두 돌판마저 다 사라져도 언약궤가 상징하는 것, 즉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그 영원한 말씀이 바로 복음이고 복음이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언약궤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언약궤 안에 들어있는 두 돌판, 만나 담은 항아리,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것들은 언젠가 사라져버릴 것들입니다. 이미 솔로몬 시대의 언약궤에 들어있던 세 가지 중 두 가지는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세 가지 모두가 다 사라진 상황입니다. 언약궤 자체가 행방불명입니다. 여기서 사라졌다라는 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것은 영원한 것, 사라지지 않는 것만이 의미 있는 것입니다. 비본질적인 것, 눈에 보이는 것, 언젠가 사라져 버릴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이 이전 시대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눈에 보이게 하려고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사무엘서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우상으로 숭배했습니다. 당시 제사장이면서 사사였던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앞세우고 전쟁에 나갔습니다. 이들은 여호와의 언약궤만 앞세우고 나가면 전쟁에서 승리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앞세우고 전쟁에 나갔지만 전쟁에서 패하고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언약궤마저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즉, 이 사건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이 바로 비본질적인 것을 본질인 양 착각하고 살아가는 자들의 허망한 최후를 반면 교사로 삼으라는 메시지입니다. 반면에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성전에 언약궤를 안치한 후 솔로몬은 백성들을 향하여 연설합니다. 그 연설의 내용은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고 말씀하셨지만 자신이 주를 위하여 계실 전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이 주께서 영원히 거하실 처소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전이 오리이까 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사람이 만든 건물에 거하실 수 없다는 것을 솔로몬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성전을 굳이 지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그는 언약궤를 초막절에 옮김으로써 구원의 은총을 잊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언약궤를 옮기는 사람들이 레위인 중 고핫 자손들이 옮김으로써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음도 보여줍니다. 게다가 낙성식을 거행하는 자리에서 백성들을 향해 일장 연설하는 솔로몬의 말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솔로몬은 인류 역사상 최고의 부를 가졌던 왕이라고 나와 하나님께서 직접 솔로몬에게 네 앞에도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왕이 없을 것이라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경 속 내용을 입증해주는 고고학적 발견이 천구백사십육 년 이스라엘의 텔 카실레, 즉 오늘날의 텔 아비브에서 발굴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비문에 새겨져 있는 작은 도자기 파편이었는데요. 기원전 팔 세기 때에 이 도자기에는 정확히 호론에 내기 위한 오빌의 금 삼십 세겔이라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즉 열왕기상에 기록된 오빌이 솔로몬에게 오늘날의 원화로 환산하면 약 일조가 넘는 금을 매해 조공으로 바쳤다는 성경의 내용은 역사적 사실이었다라고 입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솔로몬에게 부어주신 이유가 열왕기상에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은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하고 이를 하나님께 봉헌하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솔로몬은 성전을 봉헌하며 하나님의 임재가 성전에 가득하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웅장한 건물을 세우는 데 만족하지 않았고 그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머무는 장소가 되기를 바랐습니다. 솔로몬의 이러한 간절한 마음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져야 할 중요한 자세를 보여줍니다. 즉 우리의 예배와 삶의 중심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를 갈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임재를 온전하게 드러내신 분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말씀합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참된 성전이십니다. 구약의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장소였다면 예수님은 그 임재를 완성하신 분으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실제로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이 성전에서 기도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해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죄를 회개하는 자들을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육 절은 그리스도께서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자기를 제물로 드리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 제물로 드리셨고 그를 믿고 회개하는 자는 누구나 하나님의 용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열왕기상 팔 장에서 우리는 솔로몬의 성전 봉헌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는 마음과 회개와 용서를 구하는 기도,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중요한 지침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훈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와 깊이 연결되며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완전하게 성취됩니다. 또한 그분의 오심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우리는 그분을 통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하고 확신하게 됩니다. 이러한 교훈들을 마음에 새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 안에서 우리의 신앙을 더욱 굳건히 다져나가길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